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네, 자, E-7-4 비자 이 분기, 이 분기 추가 접수가 이미 시작됐고 이제 삼 일만 남았습니다. 이번에 추가 접수는 이월, 유월 이십오일 날 발표돼서 깜짝 놀랐죠. 인원이 육백이십오 명에서 삼천 명으로 확대되는 바람에 많은 근로자 분들께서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칠일부터 자, 칠월 오일 이제 수요일 삼 일 정도 신청 기간이 남았는데 이때 엄청나게 많은, 예, 많은, 아, E-7-4 비자 신청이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이전에 제가 E-7-4 비자 관련해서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E-7-4 비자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통상 스무 가지 이상의 서류가 필요한데 이제 매뉴얼에, 하이코리아에 나와 있는 매뉴얼에 없는 양식 하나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리기도 하고, 창구에 신청을 할 때 갑작스럽게 요청을 받아서 이게 뭐냐, 그리고 음, 담당 주무관마다 출입국마다 요청하는 서류가 약간씩 다른데 오늘은 외국인 근로자 현황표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황표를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느냐, 이건 특별한 양식이 있느냐. 자, 그렇다면 적어야 한다면 어떤 정보가 들어가야 되는지 제가 아주 간략하게 오늘은 짧게 하지만 임팩트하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에 힘입어 네, 팔천 몇 명일까요? <laughs> 팔천, 자, 팔천, 오, 팔천오십 명이 넘었네요. 네, 지금 팔천, 네, 팔천, 어, 자, 팔천오십 명이 넘었고요. 어, 어, 팔천, 이제 오십 명이 넘었습니다. 어, 어. 이런 경우 가끔씩 있어요. 네, 네, 팔천오십 명이 넘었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 대 보험 가입자 명부를 기준으로 해서 자, 외국인 현황표를 작성하는 방법을, 외국인 현황표를 작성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사 대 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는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 대 보험 그냥 가입자 명부라고 합니다. 가입자 명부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 각 회사의 사 대 보험인 국민연금, 건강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이 이제 한 페이지에 볼 수 있게끔 만들었고, 이제 통합 서비스로 for Insure 회사에서는 요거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or 점 케이알 어, 사 대 사회보험 정보연계 서비스라고 있어요. 자, 사 대 사회보험 정보 연계 이제 서비스인데, 이 웹사이트에 가서 이제 발급을 받으면 됩니다. 어, 이제 지침상으로는 이게 사 대 보험 가입자 명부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사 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외국인 현황표를 할 거냐. 어, 출입국마다 조금씩은 다른데, 어, 조금 디테일한 부분으로, 어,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시면 좋을 방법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주민등록번호나 외국인 등록번호는 앞에 여섯 자리, 뒤에 일곱 자리, 총 열세 자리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국인은 자, 앞 여섯 자리 아니고 뒤 여섯 자리 중에 뒤, 아, 일곱 자리, 일곱 자리 중에 자, 오, 육, 칠로 시작합니다. 일곱 자리잖아요. 뒷자리가. 예, 앞자리 여섯 자리는 그냥 놔두고 뒷자리 중에 오 번하고 육 번하고 칠 번으로 기표되어 있는 요 부분이 뭐라고요? 예, 외국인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 중에 이는 여자고요. 일은 이렇게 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는 어, 여. 그래서 요거는 국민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뒤에 일로 시작하죠. 남자니까. 앞에 생년월일, 그 다음에 앞에 여섯 자리는 생년월일이 기준입니다. 생년월일이고요. 이제 뒤에는 코드인데 뒷자리가 일은 남자, 이는 여자인데 이건 국민을 얘기하고 삼, 사도 똑같습니다. 국민인데 이제 어, 이천 년대 이후로는 삼, 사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그래서 이는 여자분이시고 육, 오 번 이게 이제 외국인을 뜻합니다. 자, 오 번 외국인은 남자를 뜻하고요. 만약에 여기에 육 번이 있다. 이 경우에는 외국인 중에 외국인 중에 여.
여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적는, 이제 적는 외국인 현황표는 어떻게 적느냐? 외국인 이름, 그다음에 외국인 등록번호, 비자 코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자, 예를 들자면 여기에 외국인의 이름이 모하메드다. 모하메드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떤 데는 모하메드라고 똑같은 사람인데 모하메드라고 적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 위에는 모하메드인데 밑에는 뭐, 뭐, 모하 뭐 이라든가 아니면은 회사에서 사용하는 이름 중에 외국인 이름이 길잖아요. 어, 별칭으로 적은 경우도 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 생년월일을 보고 이 두 가지가 동일한 사람이면 발음 차이로 한글로 무조건 적어야 되기 때문에 담당자마다 모하메드를 예를 들면 무하메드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모하메드를 어인데 아이로 할 수도 있고 똑같은 이름이 있는 경우에는 하나로 한 명으로 봅니다. 또는 이제 어, 여자분인 같은 경우에 뭐 어떤 이름이 있다. 어, 뭐라 그럴까요? 이름이 음, 어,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데요. 뭐 음, A라고 합시다. <laughs> 모하메드를 A라고 하고 여자 이름을 B라고 하면 B라는 한국 이름이 예를 들면 있어요. 둘이라고 예를 든다면. 그러면은 밑에가 또 다 이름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 부분들은 반드, 반드시 확인하는데 중요한 건 적을 때 외국인 영어로 적으면 요거하고 매칭이 좀 안 됩니다. 공무원분들은 어떻게 보시냐면 출입국 공무원은 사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 중에 외국인 현황표를 확인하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나와 있는 어, 외, 외국인의 이름으로 확인하기 때문에 자, 이 경우는 모하메드 땡땡 땡땡땡 오 땡땡땡땡 땡 일곱 자리하고 이 나인 이렇게 적으셔야 돼요. 두 번째는 둘이다. 둘이라고 하시게 되면 땡땡땡땡땡땡 육 땡땡땡땡땡땡 일곱 자리 이 나인. 그리고 여기는 모든 모든 외국인이 포함됩니다. 모든 외국인. 그래서 이 모든 외국인 안에는 예를 들면 어, 이순신이라는 사람이 있다. 땅땅땅땅땅땅 해서 오 번 땅땅땅땅땅 에프 식스도 포함이 되고요. 또 어, 음, 둘리가 있으면 뭐라 있습니까? 호랑이라 한번 해볼까요? 호랑이. 호랑이라는 사람이 뭐 <laughs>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이제 어 뭐 육 번이다. 육 번인데 여기가 에프 포다. 이런 부분도 다 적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나인 비자 근로자만 적는 게 아니고 회사에 있는 모든 외국인들. 그러면 한 가지, 아니 여기 중에 지금 모하메드 씨는 이미 회사를 나갔는데요 하더라도 지금 이제 가장 최근에 사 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를 출력을 했는데 모하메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외국인뿐만 아니고 사 대 보험 가입자 명부 발급을 기준으로 해서 있으면 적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왜 그러냐면 출입국마다 약간 다른다는 이유이 어떤 출입국에는 현재 근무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만 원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출입국에는 이제 사 대 보험 가입자 명부상에 나와 있는 총 외국인을 적어도, 적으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냥 사 대 사회보험 가입자 명부, 예, 사 대 사회보험 가입자 명부에 나와 있는 이름을 적어서 열세 자리 외국인 등록번호, 그다음에 비자 코드, 어, 퇴직을 했든 퇴직을 안 했든, 지금 회사에서 계속 근무하고 있든 근무하고 있지 않든 사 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상에 나와 있는 외국인의 이름, 외국인 등록번호 이미 관리를 하고 있을 거니까요. 비자 코드 요렇게 적어서 뭐 회사 도장은 필요 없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자, 이 분기 E-7-4 비자 이제 삼 일만 남았습니다. 저도 열심히 외국인 근로자를 돕기 위해서 전국 팔도로 뛰고 있는데요. 또 외국인 근로자 현황표 관련해서는 어, 하이코리아에 나와 있는 매뉴얼에도 나와 있지 않지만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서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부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으로 힘입어서 드디어 팔천 명이 넘었습니다. 영상은 삼백팔십구 개인데 오늘 거 하게 되면 삼백구십 개 되겠네요. 제가 이제 목표로 잡고 있는 게 영상이 천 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합격 위법은 출입국 이민 강의가 작년 십이월 달에 이십사 강 강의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많은 그, 어, 참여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며칠 남지 않은 E-7-4 비자, 이제 현황표, 외국인 현황표를 작성할 때 어떻게 작성하는 건지, 그리고 작성 정보를 기입을 할 때 어떤 거를 기입을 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거 가르쳐 주는 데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쉬었죠? 좀 피곤했나 봐요. 하지만 그래도 웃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직 행정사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